자, B4부터 H12까지 드래그 하신 다음에요. 컨트롤 C에서 제2작업을 클릭하고 B2셀에다 놓고 컨트롤 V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칸이 좁으면 조금 넓히시면 돼요. 네, 이렇게 조금 넓게 그리. 네네. 저는 덮으셔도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문제를 보니까, 자, 먼저 코드랑 인테리어 경비래요. 그쵸? 그럼 코드를 콕 찍고, 코드 콕 찍었죠? 컨트롤 누르고 인테리어 경비를 콕 찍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복사, 컨트롤 C. 그 다음에 조건을 어디다 붙이라고 돼 있어요? 조건 어디다 붙이래요? 그렇죠. B14에다 콕 찍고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조건이 붙어요. 그죠? 그리고 코드가 T로 시작하거나예요. 그러면 T로 시작하는 이 뭐예요? 배웠죠? 응. T 곱표. 대문자 소문자 상관은 없습니다. 자, T 곱표 했어요. 그리고 거나예요. 거나. 그쵸? 거나. 거나는 조건이 달라요. 그쵸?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되니까 다른 줄에 쓰는 거예요. 이면서 또는 그럼 어떻게 돼요? And 조건이가 같은 줄에 써야 돼요. 그쵸? 근데 지금은 거나니까 다른 줄에 씁니다. 그 다음에 만 이상이니까 어때요? 나도 들어가야 돼. 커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숫자 보통 오른쪽에 쓰거든요. 그래서 크거나 같다 10,000원. 여기서 콤마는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아니에요? 자, 10,000원 이하네요, 선생님. 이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대로 가야 돼요. 크거나가 아니고 작거나 같답니다. 작거나 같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는 조건 이해하셨죠? 쓰는 거랑 이거 식 이해되셨죠? 네, 요걸 이해하셔야 돼. 이면서 또는 and 조건이면 같은 줄, 다른 조건이면 다른 줄. 거나 or 조건이면 다른 줄. 자, 그 다음 어디다 붙여넣기 하래요? B18에다 하래요. 그쵸? 맞나요? 자, B18에 콕 찍고, 그 다음에 데이터에 가서 고급 필터. 고급 필터, 고급. 자, 고급 누르셨어요. 자, 그 다음 다른 장소에 복사 클릭.
되셨을까요? 자, 우리가 B18에다 복사해야 되니까 다른 장소에 복사하는 거예요. 그냥 하면은 여기 위에 데이터에서 필터링이 돼버려요. 자, 다른 장소에 복사하시고 목록 범위는 어디예요? B2부터 어디까지? H10까지. 자, 그 다음에 조건 범위는 B14부터 C16까지. 그 다음 복사 위치는 B18. 네. 조건 선생님 입력한대. 어디에다 입력하셨어요? B14부터 어디까지? C16. 자, 요렇게 몇 개 나왔어요? 둘, 넷, 다섯 개 나왔는데? 맞아요? 자, 그리고 선생님 눈으로 필터링을 해야 돼요. 자, T로 시작하거나 코드 중에 T로 시작하거나 아니면은 그 외에는 뭐예요? 인테리어 경비가 10,000원 이상인, 만 이하인 거. 이하니까 10,000원도 들어가죠? 자, 맞는지. 이렇게 눈으로 필터링 해야 돼요. 데이터가 맞는지. 이 중에 코드, 그 다음에 항목, 창업 비용, 인테리어 경비만 하래요. 그럼 창업주랑 창업일 요거 필요 없어요. 그쵸? 드래그 하시고 컨트롤 누른 다음에 국산 재료 요것도 필요 없어요. 그쵸? 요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삭제. 그 다음에 왼쪽으로 밀기. 요거 먼저 하신 다음 표서식 적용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따가 또 다른 질문 하나 더 해요. 나중에 하시면. 되셨어요? 자, 그럼 이제 표서식 가볼게요. 이렇게 4개만 남기면 되고, 자, 결과셀에 채우기 없음 하래요. 이렇게 전체 드래그 하세요. 전체 드래그 하시고 홈에 가서 페인트통 눌러서 채우기 없음. 요거 안 하면 색깔 이상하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표 스타일 보통 6이래요. 자, 여기 홈에 가시면은 여기 표서식 있어요. 표서식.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이렇게 표 이렇게 드래그 해놓은 상태에서 색깔 지웠죠. 그 다음에는 여기 홈에 보시면은 여기에 표서식이라고 있어요. 표서식을 누르면은 여기에 표 스타일 보통 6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아, 이거 문제가 보통 6이라고 나오네요. 문제가 다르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중간. 여섯 번째 거예요. 아, 이름은 그래도 보통이라고 나오네요. 표 스타일 보통 6.
파란 색깔이죠. 여섯 번째 거. 원래는 16버전 여기가 보통이라고 써 있거든요. 근데 중간이라고 써 있네요. 자, 그 다음 파랑 여기 풀 스타일 보통 요걸 클릭하시고 그 다음 머리글 포함이 무슨 말이냐면 위에 보면 코드, 항목, 창업 비용처럼 제목이 들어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제목이 포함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요, 보니까 머리글행 줄무늬행 적용하시오라고 돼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테이블 디자인에 머리글행은 요 제목 파랗게 들어온 거고요. 줄무늬행은 한 줄 한 줄 색깔 다르죠? 이게 줄무늬행이에요. 그리고 저는 답안 파일 보면 필터 단추 안 지우긴 하는데 저는 필터 단추 지워야 맞는 거라고 봅니다. 여기 안 돼 있으니까. 필터 단추 체크를 지우겠습니다. 근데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자, 3번에 보니까 제1작업 시트를 이용해서 하래요. 그죠? 제3작업 시트 조건에 맞게 하래요. 그죠? 자, 그러면 먼저 1작업에 가는 겁니다. 자, 1작업에 갔어요? 그럼 범위 이렇게 선택돼 있죠? 어차피 이 범위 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삽입에 가면요. 피벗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자, 예. 피벗 테이블 찾으셨어요? 자, 이렇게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기존 워크시트 체크할 거예요. 왜냐하면 제3작업에다 해야 되니까. 그렇죠? 기존 워크시트에 체크하시고 밑에 위치 있죠? 위치를 콕 찍은 다음에 제3작업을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피벗 테이블에 파랗게 시작하는 부분이 주소가 어떻게 돼요? B2죠. 그럼 B2셀을 콕 찍는 거예요. 요렇게. B2셀 콕 찍었어요? 제3작업에 B2셀. 자, 콕 찍으셨죠? 자, 그리고 이제 확인 누르면은 요렇게 창이 열려요. 자, 근데 다른 때를 클릭하시면 여기 오른쪽에 창이 없어져요. 여기 피벗 테이블 안에다 누르셔야 얘가 생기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을까요? 그럼 선생님, 이렇게 생겼어요? 좁게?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옆 오른쪽에 보면은 여기 네 칸이 있어요. 칸이 네 개 있죠? 맞아요? 자, 얘가 1번이에요. 얘가 2번이에요. 3번이에요. 4번이에요. 아까 제가 번호체 지어줬죠? 자, 1번 칸은 비어 있어요. 안 넣는 거예요. 그쵸? 2번 칸에 뭐가 들어있어요, 선생님? 항목. 응, 항목. 그러면 2번 칸에다 항목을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끌어다가 이렇게.
되셨을까요? 항목을 콕 찍어서 여기 끌고 오는 거예요. 그냥 드래그. 네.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3번 칸에 뭐가 들어있어요? 창업 비용. 그쵸? 창업 비용 끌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맞나요? 자, 그 다음에 4번 칸에는 개수 평균. 이렇게 코드의 개수, 인테리어 경비의 평균. 얘가 반복이 되잖아요. 그쵸? 순서대로 넣는 거예요. 코드. 코드 끌어다 놓고 4번 칸에 그 다음에 인테리어 경비도 끌어다 놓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그려졌어요. 맞나요? 자, 그러면 이제 차례대로 할 건데 우리가 지상이 없는 거는 빼먹을 수가 있잖아요. 뭐가 없냐면 여기 열 레이블, 행 레이블 이름 바꾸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열 레이블 콕 찍고 거기다 뭐라고 써야 돼요? 항목이라고 써야 돼. 이걸 제일 먼저 합니다. 지상이 없어서 항목. 그 다음에 행 레이블 콕 찍고 여기다가 창업비용 원. 요렇게. 창업비용 원. 됐어요? 네. 이렇게 칸이 좁다 그러면 선생님 좀 넓히면 돼요. 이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문제 1번. 창업비용 및 항목의 코드에, 그쵸? 거기에 개수, 코드의 개수, 맞죠? 근데 인테리어 경비가 합계가 아니고 뭐가 들어가야 돼요? 평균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합계 있는 그 글자 있는데 콕 찍어보세요. 찍으셨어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가필드 설정이라고 있어요. 가필드 설정 찾았어요? 이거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평균으로 밑에서 바꾸는 거예요. 밑에서 함수 평균 바꿨죠? 바꿨나요? 자, 그 다음에 인테리어 뒤에 경비가 지워졌잖아요. 자, 띄고 경비 쓰는 겁니다. 지워진 글씨는 쓰는 거예요. 길면 글씨가 지워지거든요. 띄고 경비, 세 개랑 똑같이. 자, 그리고 이제 확인 누르시면 여기가 평균으로 바뀌어요. 그럼 결과도 평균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1번은 끝났어요. 조건 1번. 조건 2번. 창업 비용을 그룹화하고 라고 돼 있네요. 그쵸? 자, 창업 비용 밑에 칸에다가 콕 찍고 3, 이게 뭐예요? 3,850만 원이죠? 거기다 콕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은요, 그룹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룹 있나요? 그룹? 자, 그룹을 누르신 다음에 시작이 얼마예요, 우리가? 시작이 3001이에요. 그쵸? 3, 하나, 둘, 셋, 넷, 다요. 시작이 3001, 6개 찍고 1, 3 찍고 6개 찍고 1. 맞나요? 응. 자, 그 다음 끝이 얼마예요? 7, 5. 하나, 둘, 셋, 넷, 다. 아이고. 끝 지우고 거기다 쓰는 거예요. 7,500만 원. 단위는 150이에요. 그쵸? 아, 1,500인가요? 1,500. 1,500 이렇게. 시작하는 숫자, 끝나는 숫자, 그 다음에 주단위, 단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확인을 누르면은 요렇게 묶입니다. 자, 이렇게 그룹화를 했어요. 그 다음 문제가 뭐냐면, 항목을 출력 형태와 같이 정렬하고 라고 돼 있어요. 핫도그, 떡볶이, 떡갈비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내림차순일까요? 오름차순일까요? 내림차순이죠. 항목 옆에 화살표 눌러가지고 이렇게 텍스트 내림차순 하시면 핫도그, 떡볶이, 떡갈비 이렇게 나와요. 근데 간혹 있잖아요. 내림차순도 아니고 오름차순도 아닌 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보세요. 자, 떡볶이가 앞에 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떡볶이를 클릭했죠? 그럼 이 떡볶이의 밖에 테두리에다가 마우스를 올리면 이렇게 사방화살표가 나와요. 요때 핫도그 자리에 얘를 가져가는 거야. 이렇게. 끌고 가면 자리 바꿀 수도 있어요. 요렇게 바꾸셔도 돼. 선생님 편하게 잡아다가 있는 원하는 위치에다 갖다 놔도 상관없어요. 내림차순이나 오름차순이면 여기서 이렇게 내림차순 하셔도 상관없다. 아시겠죠? 이해되셨죠? 간혹 내림차순도 아니고 오름차순도 아닌 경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끌고 가는 거예요, 제목을. 숫자도 같이 움직이는 거죠. 떡볶이가 앞으로 가면 떡볶이 숫자도 앞으로 가는 거예요. 옮기는 방법은 옮기고 싶은 셀, 거기 콕 찍고 초록색에다가 마우스 올렸을 때, 사방화살표 나왔을 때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럼 숫자도 따라가요. 이해되셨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가도 될까요? 자, 그 다음에 레이블이 있는 새 병합 및 가운데 맞춤, 그 다음 빈 셀에는 곱표를 두 개 표시하시라고 돼 있는데, 자, 레이블이 뭐냐면 선생님 이름표 같은 거잖아요. 여기 핫도그 옆에 여기가 두 칸이에요. 그죠? 떡볶이도 두 칸이에요. 요새를 병합하라는 얘기예요. 자, 내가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기능이 있어요. 자, 항상 우리 선생님 이거 아무 데서나 하셔도 상관없는데 오른쪽 마우스 누를 때는 여기 창업 비용 밑에서 하는 걸로 약속처럼 합시다. 왜요? 그룹은 여기서 나오니까. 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피벗 테이블 옵션 있어요. 찾으셨어요? 피벗 테이블 옵션에 들어가면은 여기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이라고 있어요. 있나요? 그 앞에다 V 체크. 그쵸? 그 다음에 빈 셀 표시라고 돼 있는 칸이 또 밑에 있어요. 있어요? 거기 뒤에다가 꼽표 두 개. 여기 뭐가 나올지 몰라요. 꼽표 하나가 나올 수도 있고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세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요약 및 필터 갑니다. 이제 4번 할 거예요. 옆에 보면 레이아웃 및 서식 있고 그 옆에 요약 및 필터 있죠? 찾으셨어요? 자, 여기에 클릭하신 다음에 할 건데, 자, 행의 총합계는 지우고라고 돼 있어요. 자, 오른쪽에 나오는 여기 전체 코드 개수 요거 지우란 얘기거든요. 행 총합계 표시를 체크를 지우는 겁니다. 됐나요? 네, 그리고 확인 누르면 요렇게 책처럼 나왔어요. 자, 근데 그 다음에 나머지는 출력 상태에 맞게 작성하시오라고 돼 있는데 보니까 선생님, 꼽표는 가운데 와 있고 숫자는 오른쪽 돼 있어요. 맞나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앞에 제목 창업비용 요 줄은 가운데 정렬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안 돼 있는 경우도 있는데 대체로는 안 돼 있어요. 근데 만약에 돼 있다 그러면 여기도 해줘야 돼요. 자, 근데 지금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5부터, 그쵸? 여기 숫자 결과가 나온 데까지 드래그 하는 거예요. 이렇게. C5부터 H8까지 드래그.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자, 홈에 가셔가지고 가운데 정렬. 그러면 글씨들 다 가운데 오잖아요. 자, 콤마 찍는 거예요. 콤마 찍으면 숫자는 오른쪽으로 가요. 신기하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끝. 자, 그래서 혹시 뭐 틀린 거 없는지 한번 보세요. 뭐 빼먹은 거 없는지, 결과값은 맞는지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서 결과가 틀렸다 그러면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여기가 결과가 틀렸다 그러면 제1작업의 내용이 잘못된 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제1작업은 먼저 입력을 다 하신 다음에 수치가 잘 입력됐는지 확인하는 거 꼭 하셔야 돼요. 어차피 엑셀은 시간이 안 부족해요. 꼭 확인하세요. 자, 요렇게. 끝입니다. 3작업.